전복 먹으러 갈래. 서해안 고속도로 타고
가자, 갈까? 가자!
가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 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실력탁, 노래탁, 인성탁 우리 영탁님이 출연한 TV조선 개나리학당에 대해서 알려드립니다. 우리 개나리학당 시청률이 나왔습니다. 지난주보다 상승한 시청률로 시작돼서 영탁님과 우리 꼬마 천사들과의 케미가 돋보였습니다. 먼저 시청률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개나리학당 TV조선 삼 점 구 퍼센트가 나와서 종편 예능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뜨거운 싱어즈 제이티비씨 삼 점 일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엠비엔 판도라 이 점 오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혼했어요 시즌투 TV조선 이 점 이 퍼센트, 그리고 강적들 TV조선 일 점 구 퍼센트가 나와서 우리 영탁님이 출연한 우리 개나리학당이 시청률이 상승하면서 종편 예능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면서 우리 얼마나 시청률 변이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사월 사일 구 회가 삼 점 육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난 사월 십일일 십 회가 삼 점 사 퍼센트, 그리고 어제 시청률 사월 십팔일 십 일에 삼 점 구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우리 지난주보다 무려 영 점 오 퍼센트가 올라갔습니다. 제가 시청률 종종 말씀드리죠. 우리 전국 시청률을 백 퍼센트를 오천삼백만이 봤다라고 백분율로 따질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닐슨 코리아 시청률은 전국에 수신기가 이천 대 있는 집만 조사한다라는 거. 그래서 이거를 백분율로 따집니다. 그래서 시청률 십 퍼센트가 되는 거는요, 오백삼십만이 봤다라는 거고, 시청률 일 퍼센트가 봤다는 거는 오십삼만이 본 겁니다. 그러니까 영 점 오 퍼센트가 올랐다라는 거는 일 퍼센트면 오십삼만입니다. 그러면 영 점 오 퍼센트가 올랐다라는 거는 이십칠만 정도가 어제 추가적으로 이 방송을 봤다는 겁니다. 아마도 영탁님이 출연하고 우리 꼬마 천사들과의 케미가 재밌어서 그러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그럼 어제 내용 간단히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V조선 개나리학당 영탁 개나리들과 찰떡 케미, 전복 먹으러 갈래 흥폭발. 가수 영탁이 개나리학당에 유쾌한 에너지를 선사했습니다. 십팔 일 방송된 TV조선 개나리학당에 영탁이 출연하면서 영탁은 등장과 동시에 개나리들의 뜨거운 환영을 받으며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먼저 영탁은 자신의 무대를 처음 봤을 때 어땠는지 묻는 임서원에게 춤을 추면서 노래하는 게 성인 가수들도 힘든 건데 호흡도 안 흐트러지고 완벽한 무대를 하는 걸 보고 앞으로도 무대에서 예쁜 가수로 성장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했다고 답해 훈훈함을 안겼습니다. 탁탁으로 팀 구호를 정한 영탁은 전복 먹으러 갈래를 개사한 개나리 접수할래를 부르며 흥을 폭발시켰습니다. 이어 미스트롯 투 출신의 김태연과 전복 먹으러 갈래를 듀엣으로 부르며 색다른 무대를 선사했습니다.
옛날 티비 퀴즈가 출제되자 영탁은 이번 문제는 내가 맞춰야지라며 적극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영탁은 과거 씨에프 영상의 대사를 맞춘 김태연과 즉석에서 대사를 맞추며 시청자들의 추억을 자극했습니다. 이날 방송에서는 영탁은 시대를 넘나드는 개나리의 노래 실력과 센스 넘치는 입담에 리얼한 리액션을 선보이며 보는 재미를 더했습니다. 특히 개나리들과 넘치는 텐션으로 함께하며 케미 요정의 면모를 보였습니다. 한편 영탁은 지난 이월 신곡 전복먹으러 갈래를 발매하고 활발히 활동하고 있으며 오후 아홉 시 이십 분 방송되는 채널A 요즘 남자 라이프 신랑 수업에 출연합니다. 그러면 잠시 후에 제가 영탁님이 출연한 개나리학당 영상은요, 제가 차분히 편집을 해서 올려드리고 어제 영탁님과 태연님이 부른 전복먹으러 갈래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야, 진짜야.
가자, 갈까? 가자!
가자! 진짜야, 진짜야. 전복 먹으러 갈래? 서해안 고속도로 타고
가자, 갈까? 가자!
가자! 완도 앞바다로 나랑 같이 가볼래?
가자, 갈까? 가자!
가자! 슬쩍 기대도 돼.
슬쩍 기대도 돼.
진짜야, 진짜야. 내 팔 어깨 위에 두르고
가자, 갈까? 가자!
가자! 저 구름 따라 지금 떠나볼래?
가자, 갈까? 가자!
가자! 어느새 바닷바람 시원하게 불어오잖아. 진짜야, 진짜야. 걱정 마, 오늘은 내가 책임진다.
가자, 갈까? 가자!
가자! 진짜야. 너에게 좋은 것만 주고픈 맘 알까?
가자, 갈까? 가자!
가자! 전복 먹으러 갈래?
자, 오세요. 전복 먹을 사람 오세요.
할 일은 내일로 다 미루고. 진짜야, 진짜야. 이 기분 따라 지금 떠나볼래?
가자, 갈까? 가자!
가자!
가자, 갈까? 가자!
가자!
진짜야, 진짜야.
가자, 갈까? 가자.
아이고, 이제 막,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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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가세요.
진짜야, 진짜야.
가자, 갈까? 가자.
진짜야, 진짜야. 전복 먹으러 갈래? 서해안 고속도로 타고
가자, 갈까? 가자.
완도 앞바다로 나랑 같이 가볼래?
가자, 갈까? 가자.
슬쩍 기대도 돼.
슬쩍 기대도 돼.
진짜야, 진짜야. 내 팔 어깨 위에 두르고
가자, 갈까? 가자.
저 구름 따라 지금 떠나볼래?
가자, 갈까? 가자.
어느새 바닷바람 시원하게 불어오잖아. 진짜야, 진짜야. 걱정 마, 오늘은 내가 책임진다.
가자, 갈까? 가자.
진짜야. 너에게 좋은 것만 주고픈 맘 알까?
가자, 갈까? 가자.
전복 먹으러 갈래?
자, 오세요. 전복 먹을 사람 오세요.
할 일은 내일로 다 미루고. 진짜야, 진짜야. 이 기분 따라 지금 떠나볼래?
가자, 갈까? 가자.
가자.
가자, 갈까? 가자.
진짜야, 진짜야.
가자, 갈까? 가자.
아이고, 이제 막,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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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가세요.
진짜야, 진짜야.
가자, 갈까? 가자! 가자!
진짜야, 진짜야. 전복먹으러갈래? 서해안 고속도로 타고
가자, 갈까? 가자! 가자!
완도 앞바다로 나랑 같이 가볼래?
가자, 갈까? 가자! 가자!
슬쩍 기대도 돼.
슬쩍 기대도 돼.
진짜야.